네.
제가 도착하면 다 닦아놓으니까.
너무 멀어졌다.
너무 멀어졌다.
뭉쳐있어요, 그냥. 아셨죠?
네.
에미사 세 자루 두고 갈 테니까. 세 자루면은 다 닦을 수 있잖아요.
하나 기절.
오케이, 나이스.
어우.
아,
파이널 가지 마세요. 파이널 가지 마세요.
어, 붙었다. 누구 붙었다, 저기.
잠깐만요. 아, 네, 폭 갈게요.
나이스, 기절.
아이, 차,
포커스, 포커스 왔어.
조심. 폭, 폭, 폭. 삼 번 핀 이 층. 나왔다. 하나 더. 왼쪽에 하나 더.
다리 쪽에 하나 더 있어요.
이쪽 삼 번 핀 쪽. 삼 번 핀 쪽.
기절.
기절, 오케이.
하나 더.
앞에 더. 앞에 더.
하나 더 컷.
어, 두 분이서 다 해드시네. 어.
람보인데, 람보.
아니, 기어서 이렇게 빨리 간다고? 나이스. 킬. 어, 여기 위에 있다, 여기 위에. 컷.
와, 나이스.
오, 나이스.
오.
아, 그림자가 보였어.
바사? 바사? 바사?
네, 바사.
우와. 정자 아니에요, 정자?
정자에 없는데?
아닌데? 그런데?
아, 가서 올라갔어. 올라갔어, 올라갔어. 근데 쟤네들이 와야 되잖아.
방금 카고팔 사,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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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앞에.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있다, 있다.
그 쟤네들이 와야 되잖아, 그냥.
예, 와야 돼요.
왼쪽에 하나 더.
아, 다른 팀 붙은 것 같은데?
얘네 뒤잡혔다.
님 조심하세요.
왼쪽에, 왼쪽에.
얘네 누구한테 뒤잡혔다.
내려오셔야 될 것 같은데, 이번님.
킬.
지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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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앞에, 앞에, 앞에.
기절.
아, 이번에 조심, 조심, 조심.
자기,
빠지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자기장 들어오고 있어요.
자기장 들어와요. 자기장 들어와요.
빠질게요.
하나 뒤에 뛰어오고 있어요.
가게 폭탄 던졌어.
뛰어오고 있어요, 뛰어오고 있어요.
어허, 킬 들어갈게요.
저 새끼 뒤, 뒤 잡혔네.
예.
님 핵으로 그냥. 이거 봐봐, 이거, 이거 핵 아니야, 이거?
집에 있네.
이거, 이거 핵이다, 핵이다, 씨.
<laughs> 야, 어떻게 이렇게 쏠 수 있어? <laughs>
와, 바로 옆에 뭐야, 바로 옆에.
아, 이게 뭔데?
하나 컷.
나이스.
어, 킬 죽었다, 밖에 죽었다.
아니, 나이스. 어, 야, 님 도망가요.
핵은 살아, 핵은, 핵은 살아있어, 핵은 살아있어.
어?
핵, 핵은 살아있어, 핵이.
이제 먹을게. 저, 이거, 여기, 이 판까지만 해야 되겠어요, 저는.
네.
하나 기절.
밥, 밥 빨러 가야 돼가지고. 파이팅, 치킨 먹어주세요. 핵 조심. 아. 제 조심, 저 새끼 담, 연사 걸리면 님 죽어.
예.
핵이야?
네, 핵 같아요, 지금.
어, 뒤에 핵이에, 뒤에 핵. 아니, 나무로 박혔는데, 헤드 잠깐 나왔는데, 헤드로 다 박혀, 그대로.
나무 뒤. 쟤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쟤네가 잡았지.
아, 저, 저,
아, 뒤에.
왜, 왜, 왜?
경박사 나왔는데?
내가, 내가 잡았어요.
쏜다.
아,
봐봐, 봐봐, 핵이잖아. 핵 삼아, 핵 삼아,
킬.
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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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핵 삼아, 핵 삼아.
아, 얘가 핵이야?
핵 잡음.
저 새끼 핵이에요.
예.
백 퍼센트 핵인데 일부러 안 썼네.
몸 쌌다, 몸 쌌어.
핵 잡고 가만히 있을 거야. 그렇지. 안 죽었어.
킬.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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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봐봐, 오른쪽.
아, 헤드가 아니.
하나 기절.
그렇지.
수류탄, 수류탄.
기다 잡아, 기다 잡아.
킬딸 했어요?
아, 네.
아, 집중, 집중, 집중. 됐어, 킬 잘했어.
아, 저 아래 겁나, 겁나 심각하게 하네.
또 킬딸?
왼쪽에 봐봐, 왼쪽에 엎드려 있는 거 아니야, 왼쪽에?
돌.
저 봐봐, 저 있잖아. 그, 그걸 잡았어야지. 한 대 더. 그렇지. 왜 안 죽어?
왜 안 죽고 두 대나 맞췄는데? 한 명 기절이다.
아, 뭐야, 얘. 앞에. 둘 기절. 일 대일, 일 대일. 일 대일이야, 일 대일.
돌이야, 돌, 돌이야, 돌, 돌이야, 돌에 있었어.
네.
내 쪽으로 와, 내 쪽으로.
마지막 돌.
살려줘, 살려줘, 그냥.
내 쪽으로 와요, 내 쪽으로. 엄폐하면서 내 쪽으로 와. 요 앞에도 기절 하나 있어. 기절 둘이거든요, 지금.
네.
쏜다. 쏜다, 쏜다, 쏜다.
어, 바로 앞에 봐.
됐어. 아, 수그려.
에스더블유, 에스더블유.
살려, 살려줘, 살려줘, 그냥. 어, 됐어, 이겼어.
에스더블유 바로 앞에 머리 내밀고 있어요, 지금.
네.
이겼어, 이겼어. 치킨이야, 치킨.
아, 조심, 조심, 조심.
조심.
포기 없는 것 같다, 쟤도.
폭이 없어요. 안 던진 거 보니까.
어, 포기 없어. 둘 다 포기 없어. 이거 양쪽으로 벌리면 돼, 나무 사이로. 다 먹고. 자기장 올 때. 그러면 자기장 in이야.
이 새끼, 다시 또.
저 새끼 나와야 돼요.
폭 던진다.
뭐야, 수류탄 던지는데?
수류탄.
어, 어림 없죠? 아, 너 베린이 티났다, 임마.
뭐야, 존나. 뭐야, 포기 왜 저렇게밖에 안 날라와.
와, 나 십삼 킬 했다, 지금.
왜 저러지?
와, 저 이 킬밖에 못했는데.
우와.
한 명 오른쪽으로 돌고, 한 명 왼쪽으로 돌아요. 각 벌려. 고! 됐어. 서. 나무 엄폐 서. 됐어. 야, 자기장 아니야, 이게. 이러면, 이러면 끝났어.
나 아니, 나 안, 아니야!
이분, 이분 아니야. 님은 그냥 어, 어부만 해. 죽으면 안 돼요.
왜, 왜 내 쪽으로 폭이 날라와?
님이 제일 간단하거든.
나 한 번만, 어?
님 잡으면 이길 것 같거든. 님 대가 내밀지 마, 님은. 이번님이 알아서 뒤에서 어모사게 쏘니까.
네.
보인다.
다시 수류탄.
쟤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나와야 돼.
쟤, 쟤 나무 맞추는 재주가 있네?
걱정하지 마.
아, 왜 다 남아.
나와, 나왔어, 나왔어.
바로 앞에 나무.
됐어. 좋아, 좋아. 카고팔 들지 말고 그냥. 총 쏴, 총 쏴, 총 쏴. 앞에 나왔다니까, 지금. 연막, 연막 쪽에 있을 거라. 총 갈고. 계속, 계속 쏴, 계속, 계속 쏴. 나와야 돼, 무조건.
컷!
나이스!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봐봐.
십사 킬!
나이스, 나이스.
야,
우와.
십삼.
숭배합니다.
개쩐다, 와.
나이스네.
숭배합니다.
고생, 자,
숭배합니다. <laughs>
아, 수고하셨어요.
난 삼 킬 했네. 고생들 했어요. 저 밥 좀.
수고하셨습니다.